안녕하세요. 중고차 프로가 되고 싶은 대광 영광의 아버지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인상이 좋아야 인생이 좋아진다. <laughs> 늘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고객님과 소통하는 차돌이 김영수입니다. 보통 매물을 보면요, 다른 선배님들께서는 다 글귀가 그래요. 이 세상에 싸고 좋은 차는 없습니다. 허나 합리적인 가격으로 드리겠습니다. 이라거든요. 근데 저는 눈을 씻고 안경도 벗고 뭐 끼고 해갖고 싸고 좋은 차를 어떻게든 찾아냅니다. 그래갖고 소개드립니다. 삼성 QM5입니다. 먼저 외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차 우리가 프로그램 가격은 350만원이에요. 근데 해외에 사시는 따님께서 광주에 5.18 민주유공자 아버지께 선물해드린 차량인데 이 차 전산 가격은 350만원입니다. 근데 따님께서 최대한 싸게 달라 해가지고 제 그래도 대광 영광이 간식비는 좀 챙기고 290만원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네, 그랬는데 오늘 그 따님께서 가르쳐주신 아버지를 뵙고 왔습니다. 이 차 뵙고 왔는데 합격했어요. 계약금 받았는데 이제 계약금 받으면 끝난 것이 아니라 저는 자동차 정비기사, 검사기사로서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제 이름에 먹칠하면 안 되거든요. 차돌이 김영수란 타이틀에 사람들이 이렇게 구매를 해주시는데 팔고 끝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모든 것을 느끼고 시운전도 하고 저 옆에 카센터에서 모든 점검 후에 며칠 후에 이제 인도하기로 했는데요. 이 차 감히 싸고 좋은 차라고 확신해 드립니다. 아버지께서 그래갖고 따님께서는 290만원인데 아버지께서 넌지시 영수씨 이거 좀 더 깎아주소 그러길래 그렇게 하시길래 아버님 2,900만원 차량이라면은 제가 100만원 DC해 드리지만 이거는 290만원 차량으로서 아버지 10만원 더 빼드리겠습니다. 그래갖고 이 차량 가격이 280만원입니다. 차종인 UQM5 2.0 디젤 2012년식입니다. 2012년. 근데 이제 형은 2013년인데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크루즈 컨트롤 보십시오. 정속주행 장치까지 있어요. 하이패스도 있고요. 하이패스도 있고 블랙박스도 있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다 됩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서 26만 킬로입니다. 저는 두 분께 말씀드리기를 이 차 40만까지 탈 수 있을 거라고 확신이 듭니다. 스마트키예요. 보십시오. 싸고 좋은 차.
26만 1000km 탔는데 제가 40만 km까지 타실 수 있도록 최대한 돕겠습니다. 내비게이션도 있고요. 후방 카메라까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있고요. 제가 이제 시운전 한번 완벽하게 한 다음에 저 옆에 카센터에서 각종 소모품이 정상적으로 들어있는가 체크하고 이제 다시 계약은 됐으니까 우리 매장으로 다시 갖다 놓겠습니다. 이곳은 광주 외곽길입니다. 저만이 조심스럽게 이제 시운전하는 구간인데요. 보시면은 연식은 딱 2012년 9년 지났습니다. 주행거리가 26만 킬로 좀 됐는데 주행거리가 많은 만큼 저는 그만큼 더 신중을 기해야 됩니다. 그게 저의 정비기사 차돌이 김영수의 역할이고요. 솔직히 5년 10만 킬로 제품은 그 본사 보증이 남아있는 기간은 그렇게 큰 나름대로의 공을 안 들여도 됩니다. 허나 10년이 지나고 키로수가 20만 킬로 넘은 제품은 제가 심혈을 기울여서 이렇게 체크를 하고 안내를 해드려야지 제 마음이 편하고 고객님께 제 스스로가 당당해집니다. 이제 고속주행 한번 느껴보고요. 지금 필링은 아주 좋아요. 핸들 쏠림이라든가 진동도 없고요. 그래갖고 이제 또 정비소에서 하체 유무도 꼼꼼히 살펴보고 눈에 보이지 않는, 일반적으로 눈에 보이지 않는 오일 누유나 냉각수 누수 이런 점검을 확실한 후에 5.18 유공자이신 아버님께 며칠 후에 양도해 드리겠습니다. 핸들도 이빨 꺾어보니까 이상 없고요. 아까 광주에 계시는 아버지와 시속 120km까지 밟아봤거든요. 그 아버지께서 아, 영수씨, 제보고 아들이라 그랬어요. 아들, 이 정도면 충분하네. 그러길래 나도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정중하게 인사를 드렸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계약은 완료되었지만 팔고 나면 끝인 것이 아닙니다. 함께 소통하고 함께 고민하고 그렇게 차돌이 김영수는 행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돌이 김영수입니다. 제가 하는 검수보다 여기 제트카 경정비 사장님께서, 엔지니어님께서 이렇게 검수를 해주시고요. 저는 있는 그대로를 보고 드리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선배님들께서는 싸고 좋은 차는 없다 그랬어요. 근데 저는 싸고 좋은 차를 찾고 소개시켜 드리는 게 저의 역할입니다.
네, 제트카 엔지니어님께서, 제트카 사장님께서 와, 이렇게 너무나 꼼꼼하게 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앞으로 자동차나 뭐 고장 있으면은 제트카로 오십시오. 제가 성심껏 소개해드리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선생님 얼굴 안 보입니다. 요즘 사람들은 바쁩니다. 그 바쁨을 대신해서 제가 이 부동액도 가득 와색도 넣어드리고 부동액 점검, 엔진오일 점검, 이 모든 것들을 꼼꼼하게 해서 고객님께 며칠 후에 양도해 드리겠습니다. 차돌이 김영수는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금방 계약됐어요. 근데 보통 계약됐으면 예 그리고 놔두거든요. 근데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아까는 와색, 이제 부동액까지 제가 점검합니다. 아유, 제트카 엔지니어님께서 이렇게 사장님께서 이렇게 해주시고 계십니다. 정비고에 입고 된 김에 라이닝 상태, 라이닝은 대략 제 눈으로 봐서는 50% 남아있고요. 이것을 고객님께 제가 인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앞 라이닝도 보면은 50% 남아있어요. 이거는 고객님께 제가 미리 말씀드리고, 와우, 이제 가장 중요한 드라이브 샤프트 현장용으로 조인트라 그러거든요. 조인트 루버 아직 그때 다 살아있고요. 촉매도 말짱하고 배기통 말짱하고 거의 녹슨 부위가 거의 없음을 제 육안으로 확인시켜 드립니다. 와우, 쇼바 좋고요. 이렇게 해서 팔아야지 제 마음이 좋습니다. 사장님께서 이렇게 같이 도와주고 계심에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누유도 없어요.
와, 누유도 없습니다. 이래서 저는 감히 싸고 좋은 차라고 제가 자부를 합니다. 누유 자체가 없고요. 너무 저도 기쁩니다. 이런 차를 소개시켜드리면은 저도 정말 기뻐요. 그래요. 너무 감사하고요. 중고차 올바르게 한번 팔아보겠습니다. 너무 감사. 네, 제트카에서 모든 경정비를 끝내고 제가 기름도 10,000원치 넣었습니다. 이유인즉 차량을 받아보실 때 앵꼬불이 들어오면은 상당히 기분이 썩 좋진 않거든요. 그래서 기름 제가 10,000원치 넣고 이제 복귀합니다. 이제 넣었기 때문에 앵꼬불은 좀 있으면 없어질 겁니다.